안녕하세요. 헬로우미자씨입니다. 맛있는 우럭탕을 해보겠는데, 예, 우럭을 두 마리를 준비했습니다. 요새 시장 가면 우럭, 냉동 우럭도 많이 있고 많이 팔잖아요. 우럭을 사게 되면 손질도 깨끗하게 해줍니다. 해주는데 저는 집에 우럭 집에 가지고 와가 다시 이렇게 싹 안을 빼가지고 다 손질했습니다. 다 손질. 거기서도 다 해줍니다. 요 쓸개가 있는데 안 빼주는 이건 제가 집에서 싹 뺐거든요. 빼고서 이렇게 깨끗하게 했습니다. 우럭 대가리 이거는 끓이면은 매운탕이 아주 시원하니까 이건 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것도 다 깨끗하게 준비를 했어요. 준비를 했고 쓸개도 다 뺐는데 이걸 한 마리로 통째로 끓이느냐 어, 잘라 끓이느냐 이렇게 하면은 크게 끓이면 모양은 있는데 집에서 식구들이랑 드실 때는 통으로 토막을 내는 게 훨씬 드시기가 낫습니다. 보기는 안 좋아도 일단 드시기 좋게 해야 안 되겠어요. 그지? 그렇게 요렇게 깨끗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 우럭 매운탕을 끓이기 위해서 물을 얹어놔 놓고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 야채 손질을 하는데 대파 한 대 준비할게요. 대파, 대파 이거를 준비해서 으슷하게 매운탕이니까 크게 잘라줍니다. 대파가 크게 잘라서 오래 끓이는 게 맛이 있습니다. 매운탕은 또 오래 끓이면 맛있잖아요. 이렇게 대파 한 대. 그리고 양파 크면은 반쪽이지만 요건 좀 작잖아요. 그러니까 한 개를 다 써줄 겁니다. 이렇게 깃대도 다 잘라졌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큼직하게 잘라줍니다. 양파를 넣어주면은 매운탕 자체가 덜큰하고 아주 맛이 있거든요. 이렇게 양파 작은 거 한 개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매운탕 하면 또 얼큰해야 맛이 있잖아요. 청양고추 세 개, 홍고추 하나입니다. 요거를 어슷하게 썰어줄게요. 크게 큼직하게 썰이지. 이렇게. 매운탕은 준비만 싹 해놔놓으면 하기가 쉬우니까. 아, 무입니다. 무는 삼백 그램 정도 되는데 이것을 큼직하게 툭툭 잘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큼직하게, 자, 이렇게 하면 크잖아요. 크게 해가지고 잘라줄 겁니다. 그러면 매운탕은 오래 끓일 거니까 이렇게 해서 바로 이거는 물 끓이는 데 넣을게요. 자, 크게 큼직하게 무를 삼백 그램을 썰어 넣고 이제 요거 있잖아요. 다시마 한쪽 넣어줄게요. 넣어가지고 옆에서는 물을 이 리터를 넣어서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재료 손질은 계속하고 있어요. 요 느타리버섯 있잖아요. 요걸 깨끗하게 씻어서 제가 이렇게 똑똑 떼놨거든요. 요렇게 씻어가지고 또 딱 준비해 놓습니다. 요거 조금씩만 하면 돼요. 있으면 쓰시고 없으면 안 쓰셔도 됩니다. 매운탕 너무 많이 하면 또 막 복잡하니까 안 해도 되고, 팽이버섯도 조금 해가 똑똑 떼가지고 제가 깨끗하게 씻어놨습니다. 깻잎을 하시든지 아니면 미나리를 하시든지 어, 집에 있는 재료 쓰시면 돼요. 길게 썰어가 놓든지 깻잎을 깻잎이나 미나리나 쑥갓이나 집에 있는 재료 쓰시면 돼요. 저희 집엔 깻잎이 많아가 이렇게 깻잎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재료는 다 손질했잖아요. 간단하지. 이렇게 이렇게 해놔놓고 물은 옆에 끓이고 있으면서 이제 두 동가리씩 낼게요. 사, 이렇게 하면은 삼 등분 하면 너무 또 부서질 수가 있으니까, 자, 이 인분씩 이렇게 딱 잘라줄게요. 잘라가지고 끓일 겁니다. 이렇게 요것도 이 등분. 가위에 요 날개 쪽으로 있는 이거 꼬리하고는 제가 가위로 다 잘랐습니다. 이렇게 잘라야 깔끔하니까 다 잘랐거든요. 요 생선 보면 다 잘라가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 등분 잘라줍니다. 이렇게 하면 재료 손질은 끝났습니다. 자, 우럭탕에 양념을 미리 딱 준비해가 할게요. 그러면은 재료 빠질 일도 없고 한꺼번에 딱 해가면 훨씬 수월합니다. 한 개, 고춧가루 세, 세 큰술 넣을게요. 세 큰술 넣고 다진 마늘. 매운탕이기 때문에 비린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진 마늘을 크게 두 큰술 넣어줄게요. 이렇게 된장 두 큰술입니다. 된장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 된장을 넣으면 훨씬 맛이 있어요. 그 대신에 고추장은 안 넣을 겁니다. 왜냐하면 매운탕에 또 고추장을 잘못 넣으면 텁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추장을 넣지 않고 된장 두 큰술에다가 맛술이나 집에 소주나 있는 거 쓰시면 돼요. 맛술 두 큰술. 두 큰술 넣어줍니다. 멸치액젓도 한 큰술 넣을게요. 이 간을 보고 싱거우면 소금이나 또 더 추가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멸치액젓 한 큰술, 국간장도 한 큰술을 넣어가지고 감칠맛이 나게 해줄게요. 재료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훨씬 수월하니까 이렇게 해서 양념을 만들어 놓습니다. 물 이 리터에 다시마 한 쪽을 넣고 지금 끓이고 있었잖아요. 지금 물이 끓고 있지. 이럴 때 아까 전에 준비해놨는 우럭 넣어줍니다. 우럭 들어가가 먼저 끓여줄게요. 끓여가지고 거품이 나오면 좀 거품도 걷어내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매운탕 자체가 깔끔하게 맛이 있습니다. 재료랑 양념은 나중에 넣을 겁니다. 먼저 일 차적으로 푹 끓여줄게요. 먼저 우럭을 넣고 끓이고 있었잖아요. 끓였는데 요때 이제 식당 같은 데 가면 다시다 넣고 이러는데 안 넣는 대신에 다시마를 넣고 맛을 감칠맛을 내주려고 요거 다시마를 넣었거든요. 건져냅니다. 건져내고서 위에 있는 먼저 일 차적으로 끓이는 이어서 거품을 건져낼게요. 그러면 요렇게 건져내면은 양념도 따라 나오지도 않고, 물을 이 리터 얘가 끓여도 물이 많은 것 같아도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푹 끓여줄 거거든요. 그러면 물도 줄면서 적당하게 우럭에서 맛이 나와가지고 정말 맛있거든요. 요렇게 해서 양념 해놨던 거 이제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또 계속 센 불에 끓여줄 겁니다. 뚜껑을 닫지 않고 끓일 겁니다. 왜냐하면 좀 우럭 자체의 비린맛도 날아가게 하기 위해서 아예 열고 끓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끓여줍니다. 이십 분을 푹 끓였습니다. 요때 이제 준비해놨는 야채들을 다 넣어줄게요. 야채를 미리 넣어버리면 야채가 너무 숨이 죽어가지고 또 보기도 안 좋고 맛이 없으니까 이렇게 넣고, 우럭, 우럭이 잘 익었습니다. 이건 다 익은 상태입니다. 파도 넣어줍니다. 파도 넣고 고추도 넣어줄게요. 열고 끓였잖아요. 지금 야채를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한 이 분만 푹 끓일게요. 이 분. 이 분 더 끓였습니다. 이제 간을 한번 볼게요. 아주 보기로는 먹음직하게 보입니다. 우럭은. 자, 이렇게 해서 간을 약간 싱거운 느낌이 있네. 큰술인데 한 큰술, 국간장 한 큰술을 더 추가를 해줄게요. 조금 싱거운 느낌이 있어요. 이럴 때 끓이지 않고 소금을 넣으셔도 됩니다. 소금. 저는 이렇게 간장을 넣을게요. 소금 넣으면 또 맛은 있는데 어차피 아까 전에 였던 거기에서 하나씩 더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이제 간을 한번 봅니다. 이제. 음. 와, 맛있네. 정말 맛있네요. 이렇게 해서 우럭을 시장에 가면 무조건 사가 오시고 한번 끓여보세요. 간장이 싫으시면 매운탕에는 소금을 넣어도 시원하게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정말 맛있네요. 마지막으로 이걸 얹어줄게요. 팽이버섯 있으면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깻잎을 넣으면 향이 더 훨씬 나거든요. 저희 헬로우미자씨 영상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 예. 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도 부탁할게요. 예. 감사합니다.